김승준의 소리로 보는 세상. 자, 두 분이 오늘 나와주셔서 알찬 시간이었습니다.
네. 정말 든든했습니다.
네. 좀 진지해서 여러분들이 좀 지루하다 느낄 수 있겠지만, 그래도 들으면 저희가 어떤 걸 준비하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좀 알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어려웠을 거예요. <laughs> 네. 네.
자, 우리 저번 시간엔 너무 많은 얘기여서 우리가 못한 얘기 있었죠?
네.
시청자 질문이 꽤 많이 또 들어왔는데, 어떤 게 있었죠?
맞습니다. 네. 예, 이건 좀 재미있어 하실 것 같습니다. 예, 질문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가장 핵심적인 게 발성법을 알려주세요. 예, 가장 많이 질문 주셨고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질문자 아이디 계정성우 아미노산 더빙하는 대로 겨울달래님. 네. 발성법을 알려주세요. 발성법. 아, 발성법. 발성법을 어떻게 이 소리로만 알려드릴까요?
여러분들이 믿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네.
요즘에 이제 워낙 아카데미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공부를 하고 들어오시는데, 제가 시험 볼 때만 해도 어디서 공부를 따로 하지 않고 사실은 전속 기간이 트레이닝 기간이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소리가 넌 발성이 안 돼. 이런 얘기하면 이제 사람들이 저를 안 믿지만 정말 소리가 되게 약했어요. 근데 지금 그때 제가 고민했던 부분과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하는 부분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 당시에 그냥 제 소리를 냈었고 그 소리의 어떤 그 전달하는 힘의 부분이었다면, 요즘 분들은 이 소리 자체를 어떻게 내요? 이런 것들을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한 분 각각의 개인분들이 다 다르겠지만 제 생각엔 조금 다른 것들이 요즘엔 워낙 애니메이션을 많이 보다 보니까 그분들의 발성법을 따라 하려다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말을 하는 건데 영상에 자꾸 입히려다 보니까 이게 본인과 저쪽에 입히는 소리가 뜨다 보니 발성이 잘 안 되는 것 같이 느껴지거든요.
네. 네.
제가 보기엔.
오, 네.
여러분들이 영상에 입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입히기 전에 내가 이제 소리를 낸다. 발성이라는 것 자체가 호흡의 양을 적절하게 유지시켜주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호흡을 바깥으로 빼는 걸 균일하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평소의 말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평소의 말.
예, 평소의 말을 이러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상대에게 전달하는 크기의 양. 눈으로 보이진 않지만 제가 지금 이 정도의 말의 크기로 했을 때 지금 약 3m 정도에 있는 사람에게 말을 할 때의 크기, 지금 제가 혜성 씨한테 얘기하는 한 50cm 정도의 크기, 이런 것들을 눈으로 보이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감지를 해가면서 내 지금 목소리의 크기는 몇 미터에 도달하겠다.
네. 네. 네.
이걸 실험할 수 있는 것들이 뭐냐면 간단하게 집에서 불만 안 된다면 촛불을 놓고
아, 부는 연습.
불는 연습을 하면 불 땐 잘해요. 말을 하면 또 안 되지.
아.
그래서 촛불을 켜놓고 처음에 가깝게 한 30cm 정도 놓고 자기가 이제 말을 하면 입김이 다, 그러니까 불어서 끄지 않고 입김이 닿고 있나 안 닿고 있나를 느끼면, 예, 물론 그 자연적인 바람에 의해서 촛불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지만 자기의 입김이 닿아서 촛불이 흔들리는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그걸 조금 더 멀리 한 50cm 정도 놓고 연습을 조금씩 조금씩 해서 제일 중요한 게 한 1m 정도, 1m 정도 놓고 촛불에 나의 발성에 의해서 이 입김이 닿는가 안 닿는가를 연습을 한다면 아마 기본적인 발성 자체가 좀 달라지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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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아, 이 말을 던지는 연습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글을 읽다 보니까 보통 대본이나 책을 들을 때 약 한 30cm 정도의 이렇게 눈에서 두잖아요.
그쵸. 눈에서 책이 딱 30cm.
30, 40cm 정도 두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볼륨의 크기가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네. 예. 딱 요 30cm인 거죠. 네.
제가 보기엔.
아, 30cm면 거의 속삭이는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근데 이게 1m가 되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리를 내려고 하면 어려운 거죠. 이걸 어디다 해야 돼?
1m를 던지려고 하면 갑자기 힘들죠.
그렇죠.
네.
1m뿐만 아니라 이제 발성법을 많이 어려워하시는 분들 중에 뭐 이렇게 소리를 지르거나 화를 내거나 일 때 저는 목소리가 뒤집어져요 뭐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뭐 화가 나서 친구랑 싸우거나 아니면 어디 가서 소리를 지르게 되거나 했을 때 목소리가 뒤집어지나 보면
네. 다 뒤집어져요.
뒤집어져도 상관없어요.
네.
네. 실제로 연기하면서 뒤집어질 수도 있고.
네.
근데 대부분 뒤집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긴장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 네.
내가 목소리를 내야 되겠다라는 긴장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상황에서 그냥 소리를 낸 거잖아요.
아, 그쵸.
예.
네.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세지 않아요.
네.
예. 어디 있니? 이 정도지 아자자 이렇게 하지 않거든요.
네.
근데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하다 보면 자기 생활에서 하나씩 터득해가는 게 저는 제일 빠르지 않을까. 물론 여러분들이 학업을 할 수 있는 어떤 시간과 금전적인 여유가 있다면 학원에 가서 이제 선생님에게 배우면 더 좋겠지만 그러지 못하는 분들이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는 거니까 제일 잘할 수 있는 방법은 따로 연습 시간을 가지면 더 좋겠지만 평소에 자기가 생활하면서 나의 말의 크기가 눈으로 환산을 한다면, 되게 웃긴 얘기인데 눈으로 환산한다면 어디까지 가 닿을까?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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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내 말이 닿을까?
그렇죠.
네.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연습을 한다면 훨씬 더 발성이 잘 되지 않을까.
네. 음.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이게 우리가 갑자기 평소에 하던 말이 연기를 한다고 화성어가 되거나 영어가 되거나 스페인어가 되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하던 말인데 이거를 내 말의 스타일이 아니라 주어진 대본의 스타일로 바꾸는 게 어려운 거지 발성 자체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하고 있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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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 마시고 그걸 좀 더 평소에 익힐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드리는 방법 외에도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아요.
네. 네.
저도 제가 아까 초반에 얘기도 했지만 그걸 바꾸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평소에 얘기를 어떻게 해야 더 정확하게 저 사람에게 발성을 할 수 있지? 처음엔 이런 것들이 되게 힘들었는데 나중엔 자연스럽게 배에 힘이 가면서 끊임없이 이렇게 소리를 계속 앞으로 내줄 수 있더라고요.
네.
혜성 씨는 발성이 워낙 어렸을 때부터 잘 됐죠?
아닙니다. 저도 좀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군요.
저는 1m 던지는 연습보다는 이렇게 사람들 앞에 나서서 뭔가 이렇게, 예, 그러니까 웅변 같은 느낌의 연습을 많이 했어요.
확장한다.
그래서 넓은 공간에서 좀 많은 사람들에게 얘기를 한다고 생각하고, 뭐 산에 올라가서라든지, <laughs> 정말로 산에 올라갔어요.
네.
아니면 좀 넓은 공터라든지 그런 데에서 많이 소리를 지른다라고 할까? 소리를 낸다라고 해야 될까? 그런 연습을 많이 했었어요.
맞아요.
소리를 좀 트이고 싶어서 그런 연습을 많이 했었어요.
그것도 중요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소리 지를 때 이렇게 자꾸 뒤집어지거나 하는 부분들이 사실은 본인의 목소리가 안 좋은 게 아니라 그걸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네.
우리가 이제 도레미파솔라시도 올라간다면 레미파솔라시 이렇게 음이탈이 나잖아요.
네.
이거는 왜 그럴까요?
그 영역대를 많이 연습을 안 해서 내는 방법을 모르니까.
그렇죠. 예, 마찬가지예요.
네. 네.
소리 내는 것도 여러분들이 실제로 소리를 내보지 않았기 때문에 겁이 나거든요.
네. 네.
겁이 나서 너무 크게 질러야 된다라는 그 강박관념이 있다 보니까 자꾸 뒤집어지는 건데 실제로 뒤집어지더라도 겁내지 말고 자꾸 연습을 두 번, 세 번만 해도 아마 안 뒤집어지지 않을까.
네. 오, 맞습니다.
맞아요.
네.
네.
그 연관된 질문이, 예, 가성으로 빠지는 소리 무슨 문제인가라고 질문해 주신 분이 있는데, 방금 그 선생님 답변이, 선생님?
음, 음. 맞아요. 예.
<laughs> 배운 뭐, 이 자리는 배우는 자리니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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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선배님 답변이 여기 딱 맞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성악가 같은 목소리가 없잖아요. 그 성악가들도 자기가 음을 내기 위해서, 높은 음을 내기 위해서 테너 같은 경우에는 몇 번이나 노래 연습을 하고 올리고, 비성 쓰는 법, 가성 쓰는 법 되게 여러 가지로 연구를 하잖아요.
그렇죠. 음, 음. 예, 두성 쓰는 법.
성우 연기도 나름 감정 연기도 되게 신경을 써야 되지만 내가 어떻게 소리를 내는가도 많이 좀 연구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일반 그 연기자들은 자신의 소리를 가지고 하지만, 우리도 물론 자신의 소리이긴 하지만 캐릭터를 위해서 이렇게 소리를 조금 바꿔야 되잖아요.
네.
그걸 유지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연습이, 꾸준한 연습이 되지 않으면 머릿속으로 다니게 될 거야 라고 상상했던 것과 실제로 소리를 냈을 때는 많이 달라질 거예요.
네. 네.
예. 또 어떤 질문이 있었죠?
올바른 비강 사용법은? 이란 질문이 있어요. 비강 사용법. 그러니까 비성, 그러니까 흔히 고음을 내기 위해서 비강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음, 음,
약간 높은 하이? 그러니까 하이라고 해야 되나?
음,
좀 높은 음.
음.
그때는 비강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아까 배한성 <laughs> 선생님 뭔가 약간 그런 성대모사처럼 에, 에, 에 이런 식으로 비강을 사용하는 그런 방법을 물어보신 것 같은데, 보통 올바른 비강 사용법을 연습할 때는 허밍을 많이 사용하라고 저는 배웠었어요.
<laughs> 음, 음, 음,
허밍.
음, 음,
해서 이 허밍을 많이 연습하다 보면은 여기로 소리 내는 법이 좀 뚫린다, 이렇게 배웠었거든요.
음. 그쵸, 그쵸. 근데 비강을 왜 사용하시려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또 애니메이션을 좋아하거나 캐릭터 연기를 좀 잘하고 싶다, 그런 게 아닐까요?
음, 음, 맞아요.
네.
근데 우리가 연기를 배우면서 기본적인 건 되도록이면 비강을 사용하지 말라.
네.
비강을 사용하지 않는 법, 이런 것들을 배우거든요.
네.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게 코 소리를 내면서 뭐, 이 집은 내 집이다.
네네네.
이 소리라면 이게 이제 보통 제가 오늘 감기에 걸렸더니 더 소리가 잘 나네요.
네.
근데 이 소리를 이게 지금 비강을 많이 사용하는 시옷시옷이 들어가 있는 것들인데 요 발음을 코를 막고 이 집이 내 집이다.
네.
비음 소리를 안 낼 수 있는 방법을 연습을 하는데 비강을 올바르게 사용한다?
네.
어떤 부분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네,
왠지 본인은 또 비음이 너무 심해서 이런 질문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예.
예.
그러면 콧소리를 되도록 안 낼 수 있는 방법은 이것도 이제 발성이죠.
그렇네요.
예.
네네.
그 바람이 빠져나오는 곳이 사실 입도 있지만 코로도 자연스럽게 빠져나오는데 그 비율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비강의 소리냐 아니면 자기의 목소리냐가 많이 바뀌는데 비강으로 그쪽으로 자꾸 소리를 내면, 그쪽으로 자꾸 그 호흡을 내면, 예, 그렇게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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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코로 소리를 내면, 네, 네.
근데
근데 입으로 내면은 이제 약간 이렇게 입에서만 나오는 소리.
그렇죠. 그렇다고 아래로 내리지 말고.
<laughs> 안 나.
사실 제일 좋은 소리는 비강이라고 이분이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가 보기엔 두성이에요.
네.
두성의 소리가 제일 좋은.
아, 두성의 소리.
물론 그 노래하는 분들도 제일 좋은 소리가 두성이라고 얘기하는데, 왜냐하면 자연스러운 인위적인 그 울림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울림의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고 깨끗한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고 음역대가 이렇게 음폭이 넓어지죠.
네.
그렇기 때문에 두성을 쓰는 건데 그건 쉽지 않습니다. 사실.
아, 힘들죠.
쉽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있는 이 소리가 제 나름대로 연습을 해서 만들어낸 두성의 소리인데, 이 두성의 소리를 낼 것인지 아니면 비강의 소리를 낼, 이건 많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 비강의 소리보다는 두성의 소리를 내주는 게 좋고, 거기서 이제 내려왔을 때 이게 이제 흉성의 소리고, 이런 소리들을 좀 연습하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두성의 내려왔을 때 흉성의 소리. 네. 네, 맞습니다. 대부분 예, 주신 질문의 답변은 다 마친 것 같습니다. 많이, 네.
사실 발성에 대해서 얘기하면 끝도 한도 없죠.
그렇죠. 네.
그리고 발성 자체를 개개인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온라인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사실은 자기에게 맞는 발성을 찾아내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
너무나 다 달라요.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리고 또 하나 제가 그 대중적인 일반적인 얘기를 하자면, 많은 분들이 성우를 하려고 하는 분들 아니면 책을 읽을 때 왜 잘 안 되지 나는 하는 부분들이 대부분 숨을 못 쉬어서예요.
호흡량이 부족해서. 네.
호흡량이 부족할 것 같지는 않아요. 저희가 사실 헤비 스모커인데 저보단 호흡량이 길 텐데도 불구하고,
아! 아! 호흡을 못 써서.
쉬지 못해서 숨을.
아, 저도 맞습니다. 처음에 그랬었어요.
이 긴장이 되거든요.
오, 갑자기, 예, 전속 때 엄청 심했었죠. 맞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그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 책에 글이 이렇게 붙어서 우리가 띄어쓰기를 하는데, 이 띄어쓰기가 딱 한 칸씩 글자가 한 칸이 들어가는 만큼만 비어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글을 읽게 되면 조바심이 납니다. 뒤를 빨리 읽으려고 숨도 안 쉬고 끊어 읽었는데도 불구하고 막 빨리 읽는데, 이런 상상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네. 네네.
연기자는 상상을 정말 많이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 끊어 읽는 곳에서 사실은 한 3페이지 정도 뒤에 글이 있다.
음.
아니면 뭐 10줄 정도 띄어 있다.
네.
그렇게 생각을 여러분들 스스로 하신다면 나는 3페이지는 얼만큼 쉴 거야. 나는 뭐 5줄은 얼만큼 쉴 거야를 여러분들이 속으로 카운트를 하면 뭐 그런 부분에서 훨씬 더 오래 쉬어지고 그 쉬는 동안 뭐 하겠습니까? 숨을 쉴 수 있겠죠.
네.
예, 숨을 쉬고 글을 읽는다면, 연습을 한다면 아마 발성을 하는데도 훨씬 더 쉽고 그리고 여러분들 편하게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훌륭한 답변이십니다.
아, 그럼 원론적인 얘기 하지 말고.
네.
네. 자, 오늘 소보세 저희의 뭐 툰바에 대한 진솔한 얘기 그리고 여러분 청취자 여러분의 질문에 대해서 풀어냈는데요. 즐거우셨나요? 전 즐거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 함께 이야기 나누고 뭐 듣고 싶은 주제 올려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소보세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공지드릴 사항이 있는데요. 다음 소보세에서는 여러분에게 아주 깜짝 놀랄 게스트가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다음 편 꼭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혜성 씨 할 말 있지 않아요? 그쵸?
다음 주에 엄청난 네, <laughs> 네, 분이 오시는 거랑 그리고 가장 중요한 구독!
네네. 분이 오시는 거, 혜성 씨도, 예.
좋아요! 예, 꼭 올려주시고 또 질문이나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또 좋은 거 잘 발췌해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이 소보세에 함께하는 만큼 저희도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혜성 씨도 오늘 함께해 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네. 다음 녹화 시간에도 또 봐요.
네.
네. 저희 소리로 보는 세상은 최선을 다해 하루를 살아가고 하루의 마무리를 저희와 함께하는 여러분을 늘 응원합니다. 기쁨을 나누고 싶을 때, 행복하고 싶을 때, 위로받고 싶을 때 꼭 저희 소보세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도 저희들의 소리로 이야기꽃을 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소리로 세상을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만나요. 김승준의 소리로 보는 세상.